<laughs> 안녕하세요, 모차입니다. 오늘 이 포인트는 대상어는 확실히 정해져 있습니다.
장관이네, 장관이야.
냥이가 오라니까 오네요. 와, 길냥이. 알았어, 알았어, 내려줄게. 귀여워. 길냥이에요, 길냥이에요. 야야야야야야. 오라면 진짜 완전히 키우는 고양이다 이거. 아, 우리 집 데리고 가고 싶다. 어? 아니, 수영 뺐어.
떴노?
이만한 학꽁치 지금 친구가 잡았어요.
달라고 난리가 났구나.
야, 이거 달라고 지금 난리 지금. 보여줄게요. 양양이 펀치, 양양이 펀치, 양양이 펀치. 자, 하나. 아, 겁을 먹었네. 새끼 고양이라 갖고. 아니네. <laughs> 이야, 역시. 아니네. 여기 먹으려고 하는 거 같은데. 아이가. <laughs> 그 새끼 고양이한테는 좀 큰가 봐요. 잠깐만. 안 되겠다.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촬영을 해야 되니까. 오. 어? 야, 한타기.
오, 야, 씨. <laughs> 그대로 갈라 했는데. 아니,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승진이한테 고사질 하겠네, 이 새끼. 오늘 아직 가만히 있어봐, 빼줄게. 아빠 데리고 온다. 오늘은 친구가 뭐 숭어 한 마리 잡았는데, 평상시 같으면 이거 방생인데, 이제 친구 그 와이프가 이 숭어를 좋아한대요. 근데 아까 두 마리를 <laughs> 잡았는데 한 마리는 제가 물에 빠졌습니다. 실수로. 집에 가기 전에 이걸 바다에서 뗄 수 있으면 장만 해가시면 집에 있는 와이프님께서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장만을 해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도망가기 전에 좀 올려놔야지. 칼이 와, 자빠지네, 자빠지겠네. 기재를 시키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
기질 안 하는데.
했다. 떨었다 이거. 떨고 있잖아. 이 기재를 한 거야.
도마 다 상하겠다.
괜찮다. 비늘 치줄까?
비늘 치고 반 잘라가 가기다.
아, 반 잘라서 들고 갈게라고?
응.
반포 떠달라는 소리 아니야.
응.
오케이.
뼈 안 가니까 어차피.
아, 이렇게 비늘을 치시면 됩니다. 와, 바닷가에, 씨. 바닷가에서 떨기 힘들다, 이게. 다 날라갔다, 잠깐만.
거꾸로 뜨는데.
아, 아니. 아, 이 바닷가에서 뜨기 어렵네, 이게. 여기서 뜨기 어렵네, 여기서. 칼을, 씨, 갈았는데, 분명히. 자세가 불편해서 그래요.
지금 뭐로 가도 솔로만 가면 되지. 그죠? 넌 난도질을 해버렸네.
비주 달하고 도망 버리피.
좀 자르면 이렇게.
살이 다 날아가겠다.
아니, 이쪽에 좀. <laughs> 나도 오랜만에 해서. 나도 진짜 오랜만에 해가지고. 와, 이거 씨 미치겠네. 도마도 미끄럽고.
살은 뭔가 껍데기에 다 붙어있는 것 같고.
뭐 안 따로. <laughs> 지금
내가 가서 할게. 안 되겠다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이런 도마. 와, 미치겠네. 너 진짜 개그맨이다 이 정도면. 그냥 들고 가세요. 안 되겠다.
이제는 소리 난다. 잘 되는 소리. 그래, 이리 돼야 정상인데.
됐지?
됐다, 됐다, 됐다.